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아이의 눈망울이 참 맑고 맑네요.
아, 저 아이의 바라보는 눈빛처럼 성령과 함께 사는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성령.
뭔 상관이죠?
우리는 늘, 늘 어린아이 같은 그런 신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하나님 붙들고 성령님을 붙들고 사시는 여러분 맞죠?
아멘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으로 한번 더 깊이 붙들어 보자고요.
성령님이 가르쳐 주셔야 자세히 가르쳐 주시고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고 감동도 주시어 절대 믿게 해주신다. 성령님은 가장 큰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보낸 주가 누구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를 따르고 쫓게 해주시는 일을 중점으로 행하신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다. 성령님이 오셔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성령님은 첨모이시다. 영의 어머니이시다. 내적 일을 하신다.
성령님에 관한 것은 기본으로 성경에 많이 나오니 너희도 읽고 행하여라. 성령님은 그 시대 보낸 주를 통해 그렇게도 많이 말씀하신다.
신부시대 때 성령님은 신랑이시다. 우리는 신부들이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랑하고 좋아하며 행하여라. 성령님을 배우려면 가까이하고 좋아하고 행하여라. 그러면 같이 행해 주시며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알게 된다.
지금은 성령시대다. 주의 시대다. 성약 역사 시대다. 성령으로 행해야 얻는다.
성령님을 믿고 사는 시대가 아니라 믿고 같이 사는 시대다. 성령님은 모시고 같이 살아야 더욱 함께 하신다.
구약은 하나님 시대라고 하고 신약은 성자 시대라고 하고 성약은 성령 시대라고 한다. 성령 시대라 성령과 주가 함께 행하시니 성령과 주가 말씀하심을 듣고 같이 행해야 된다.
성령님이 각자에게 전한다. 걱정 말고 주 믿고 변함없이 하면 성령님이 주와 같이 다 해결해 주신다. 사랑이다. 변하면 안 되고 끝까지다. 주도 동일하다. 다 해결해 주니 걱정 말아라.
아멘. 네, 깊은 말씀 은혜롭습니다.
네, 수요 말씀 가운데도 걱정 마라. 이 말씀 딱 듣고 목사님도 안심하셨다고 했는데 우리도 하, 이 말이 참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성령님의 은혜로운 말씀을 다 댓글로 사연 남겼습니다. 댓글 사연 보겠습니다.
네, 위지덤님, 말씀 잘 듣는지 확인도 되고 좋으네요. 감사합니다.
하이아노님, 이클님, 아재개그가 크크크크 찰떡이에요. 같이 마지막 구호하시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네,
흐흐. 뭐 보는 내내 웃음이 떠나가지를 않네요.
감사합니다. 크루즈에서 사는 이 실장님, 문제 재밌게 풀고 갑니다. 영육을 만드는 귀한 말씀 오늘도 퀴즈로 되새기게 해주시니 이클토리님 진심 감사드립니다.
아멘.
네.
네, 오늘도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인사드리고 헤어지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은
성령시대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도.
안녕.